안녕하세요. 우리 동네 티비 엠씨이자 천안시민 유희수입니다. 우리 동네 티비는 천안시민을 위한 문화생활 정보와 각종 이슈를 소개시켜드리는 프로그램으로 천안시민들의 방송 제작 과정에 직접 참여하여 취재와 촬영을 하는데요. 앞으로 많은 시민들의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그럼 우리 동네 티비 지금 시작합니다. 날씨가 많이 추워지고 있습니다. 어떻게 지내고 계신가요? 코로나십구와 추운 날씨 때문에 운동을 소홀히 하고 있지 않으신가요? 그래서 오늘 준비한 컨텐츠는 소홀한 운동을 메꿔줄 홈트레이닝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같이 한번 따라 하시면서 소홀한 몸에 불을 지펴보는 시간을 가지는 게 어떨까요?
안녕하세요. 오늘 홈트 영상을 맡게 된 전준영 트레이너라고 합니다. 오늘은 집에서도 쉽게 따라해 볼 수 있는 운동들로 준비를 해보았는데요. 동작을 잘 설명을 들으시고 같이 따라 하시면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너무 어려우시다고 생각이 되면 조금 천천히 개수를 낮춰서 진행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맨 처음은 스트레칭으로 가볍게 시작을 해볼게요. 자, 허리 뒤로 두 손 깍지 모아주시고요. 가슴 펴주시고 그 다음에 고개를 옆으로 돌려보실 거예요. 자, 이렇게 돌려주실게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좋아요. 이번에는 위아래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좋아요. 그 다음에 깍지 풀고 어깨에 손 올리셔서 어깨 한번 돌려주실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 다음엔 다리 살짝 벌려주시고 허리 위에 손 올려놓으신 다음에 허리 한번 돌려주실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 다음은 손목 깍지, 손 깍지 끼시고요. 손목 발목 한번 돌려보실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반대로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좋아요. 가볍게 이렇게 몸 푸셨으면 이번엔 동적인 워밍업으로 한번 들어가 보실 거예요. 맨 처음은 가볍게 걸어주세요. 한 삼십 초 정도 가볍게 걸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걸어주시고요.
그 다음에는 자, 발 뒤꿈치를, 발 뒤꿈치로 엉덩이를 차면서 한번 조금만 뛰어 보실게요. 뒤꿈치 차면서 뒤꿈치로 엉덩이 차주세요. 가볍게 뛰어주시고요. 이렇게 또 삼십 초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좋아요. 계속 뛰어주시고요. 너무 빠르게 뛰어주실 필요는 없고 천천히 가볍게 뛰어주시면 돼요. 자, 그 다음 동작으로는 이제 무릎을 들면서 제자리에서 달리기 하듯이 뛰어주시면 돼요. 자, 요것도 마찬가지로 삼십 초 정도 뛰어주시고요. 무릎이 자기 허리 높이까지 올라올 수 있도록 들어주시면 돼요. 좋아요. 삼십 초 계속 뛰어볼게요. 자, 삼십 초 뛰셨으면 그 다음에는 발 앞으로 쭉 뻗으면서 손으로 발등을 터치해 볼 거예요. 이런 식으로 터치해 주실게요. 계속 쭉쭉 발은 앞으로 차준다는 느낌으로 발등을 터치해 주실 거예요. 자, 삼십 초 동안 진행을 하도록 할게요. 자, 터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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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 더 터치. 오케이. 요렇게 하셨으면 어느 정도 숨이 가빠지게 되는데요. 워밍업은 끝났고 다음으로는 하체 운동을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제일 첫 번째 하체 운동은 와이드 스쿼트로 다리를 조금 넓게 벌린 다음에 발끝을 사십오 도 각도로 벌려주세요. 그 다음에 앞으로, 앞으로 양손 모아주시고요. 배랑 엉덩이 힘 주시고 그대로 내려가시는데 무릎은 발끝을 따라가도록 만들어주세요. 이런 식으로 내려갔다 올라가시고요. 배랑 엉덩이 힘 주시고 내려갔다 올라가시고 내려갔다 올라오고. 자, 일 분 동안 계속 진행해 주실 거예요. 간혹 무릎이 안으로 모이시는 경우 있는데요. 이러시면 안 되고 무릎은 바깥으로 벌려준다는 생각으로 내려왔다 올라와 주시고 내려왔다 올라와 주시고요. 한 번 더 올라와 주시고 한 번 더 올라와 주시고 엉덩이 강하게 수축한다는 생각으로 그대로 올라와 주세요. 좋아요. 그 다음 할 동작은 백 런지예요. 발을 가만히 서 있는 상태에서 발을 뒤로 빼주면서 그대로 런지. 다시 일어나시고요. 한쪽 뒤로 빼주면서 런지. 자, 이때 주의할 사항은 런지 동작 내려가실 때 무릎이 너무 앞으로 많이 나가면 안 돼요. 그대로 발 뻗고 내려갔다가 발 뻗고 골반 그대로 밑으로. 다시 한 번 더 뻗고 밑으로. 다시 뻗고 밑으로.
이 동작도 마찬가지로 무릎이 안으로 모이시면 안 돼요. 그대로 발끝 따라가면서 뻗고 밑으로, 다시 뻗고 밑으로. 오케이, 좋아요. 그러면 다음 동작 한번 진행해 볼게요. 다음은 사이드 스쿼트로 먼저 체중, 자기 몸의 중심을 약간 낮춰주시고 발 한쪽으로 뻗어주실 거예요. 그 다음에 체중 이동 반대쪽으로 해주시고 다시 올라오실 거예요. 다시 한번 더 체중 낮춰주시고 옆으로 뻗고 체중 옮겨주면서 일어나고 연속 동작으로 이런 식으로 올라와 주시고요. 일 분 동안 진행할게요. 자, 그리고 마찬가지로 스쿼트니까 무릎은 발끝을 따라가 줘야겠죠. 좋아요. 체중 이동, 체중 이동, 다시 체중 이동 하시고요. 체중 이동 하시고요. 자, 요렇게 일 분 따라 하셨으면 그 다음 동작으로는 이제 스쿼트와 오버헤드 프레스를 합친 동작을 한번 배워보실 거예요. 먼저 자기 다리 넓이는 어깨 넓이 정도로 벌려주시고요. 발끝 각도는 삼십 도에서 사십오 도 정도 바깥으로 살짝 벌려주시고, 자, 제일 첫 번째는 자기 발끝을 이렇게 잡아주실 거예요. 그 다음에 발끝을 잡고 자기 골반을 앞으로 쑥 내미신 다음에 만세하고 일어나실게요. 다시 한 번 더 발끝 잡고 골반 앞으로 만세 up! 다시 발끝 잡고 골반 앞으로 만세 up! 이 동작은 많이 해주신다기보다 정확하게 자세 잡고 배랑 엉덩이 힘주면서 일어나시고요. 다시 한 번 더 자세 잡고 골반 앞으로 밀고 만세 up! 요렇게 가시면 될 것 같아요. 일 분 동안 진행하셨으면 마지막은 이제 점프 스쿼트로 가실 거예요. 하지만 무릎이나 발목이 조금 안 좋으신 분들은 그냥 일반 스쿼트로 대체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먼저 다리는 어깨 넓이 정도로 벌려주시고 발끝 살짝 바깥으로 만들어주세요. 그 다음에 무릎이 발끝 따라가도록 살짝 앉아주시고 그 다음에 점프 뛰면서 착지, 점프 뛰고 착지. 쿵 소리가 나면 안 되고요. 가볍게, 가볍게 착지해 주시면 돼요. 내려갈 때 살짝 무릎을 굽혀주시고 점프, 점프, 점프. 소리가 쿵쿵 나면 안 되고요. 가볍게 뛰주, 뛰어주셔야 돼요. 좋아요. 일 분 동안 진행해 주시고 이렇게 되면 하체 운동이 마무리가 되고 있어요. 네, 그럼 하체 운동에 이어 이번에는 힙 운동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어떻게 하시면 되냐면 바닥에 누워주신 후에 다리를 이렇게 접어주세요. 엉덩이 바로 밑에 발 위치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시고, 그 다음에는 양손은 옆에 놔주시고요. 이 상태로 엉덩이 강하게 수축하면서 몸이 일자가 될 수 있도록 엉덩이를 들어 올려주세요. 다시 내리고 올려주실게요. 자, 그리고 올라갈 때 후 내뱉어 주시고요. 다시 내려가고 후, 코로 들이마셔 주시고 후, 다시 코로 들이마시고 후. 너무 다리가 벌어지거나 모아지시면 안 되고요. 그대로 저희 골반과 무릎, 발은 정렬을 이룬 상태에서 엉덩이 들어서 수축해 주시고 다시 내려주시고요. 수축했다 내렸다. 이렇게 일 분 진행하도록 할게요. 올렸다 내렸다. 좋아요. 이렇게 힙 브릿지 한 동작을 배워봤고요. 다음은 동키 킥이라는 동작을 한번 배워보실게요. 먼저 이렇게 아기들이 걷는 자세, 네발기기 자세를 만들어 주시고요. 자기 어깨 밑에 손, 그리고 골반 밑에 무릎이 위치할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시고, 이 상태에서 한쪽 다리를 뒤로 쭉 뻗어 주시면 됩니다. 다시 한 번 더 가져왔다가 뒤로 쭉 뻗어 주시면 돼요. 다시 가져오시고요. 위로 쭉 뻗을 때 후, 다시 코로 들이마시고 후, 들이마시고 후. 삼십 초 진행하셨으면 자, 반대쪽 다리 삼십 초 다시 가실게요. 쭉 뻗었다가 다시 내리시고요. 올라갈 때 후 내뱉어 주시고 다시 내리실게요. 다시 후 들이마시고 내뱉고 들이마시고, 약간 천장에다가 발을 찔러 넣는다고 생각하고 쭉 차주시면 됩니다. 다시 한 번 더 쭉. 자, 이번엔 옆으로 한번 무릎을 들어볼 거예요. 그대로 네발기기 자세에서 무릎은 구십 도로 만들어 주시고 이 상태에서 그대로 옆으로 쭉 들어보실 거예요. 다시 한 번 더 들었다가 내려주시고요. 올릴 때 후 내뱉고 다시 내려오시면 됩니다. 주의하실 점은 올라갈 때 무릎이 앞으로 올라오는 경우가 있는데 이렇게 되면 안 되고요. 그 상태 구십 도 그대로 유지한 상태로 그대로 옆으로 들어주시면 됩니다. 다시 내려가고요. 호흡하면서 올라가시고 내려갈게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삼십 초 진행하셨으면 반대발 삼십 초 똑같이 진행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여기까지 힙 운동을 한번 배워봤고요. 다음으로는 이제 코어 운동을 한번 배워보도록 할게요. 제일 첫 번째 동작은 저희 네발기기 자세를 다시 만들어 주시고, 자, 한쪽 팔과 한쪽 다리를 대각선 방향으로 교차해서 쭉 뻗어주신 후에 한 일 초 정도 버텨주시고 다시 내리시고요. 자, 반대손 반대발 쭉 뻗었다가 다시 내려주시고요. 이때 배와 엉덩이에 힘을 주시고 뻗었다가 내려주시고요. 뻗은 다음에 살짝 버텨주시고 다시 내려주실게요. 다시 쭉 뻗고 내리고요. 다시 쭉 뻗고 내리실 거예요. 다시 쭉 내리고. 이때 주의할 사항은 이렇게 날개뼈가 튀어나오는 경우가 있는데 이러시면 안 되고 이 손바닥으로 쭉 밀어주신 다음에 안정성을 만들어 주시고 그대로 배랑 엉덩이 힘주면서 쭉 뻗었다가 일자가 되도록 내려주시고 뻗었다가 내려주실게요. 그러면 다음 동작으로는 저희 arm walking이라는 동작을 한번 배워볼게요. 어떻게 하실 거냐면 먼저 그냥 골반 넓이로 다리 벌려서 서주시고요. 그 상태 그대로 앞으로 손 쭉 뻗어서 한 손씩 앞으로 나아가면서 손으로 걷는 걸 하실 거예요. 걸어서 나가셨으면 이렇게 팔굽혀펴기 자세까지 만들어 주시면 되고요. 다시 이 손 두툼한 부분으로 바닥을 밀어주면서 꾹 한 손씩 올라오시면 됩니다. 이때 주의하실 사항은 무릎은 꼭 펴주신 상태로 진행을 해주시고요. 한, 한 손 한 손 천천히 진행을 해주셔야 되고 내려가실 때 골반이 좌우로 많이 흔들리시면 안 돼요. 최대한 평행을 유지한 상태로 그대로 쭉 내려갔다가 올라오실게요. 한번 다시 보실게요. 처음에는 손끝으로 집었다가 어느 정도 가시면 손 두툼한 부분으로 꾹꾹 눌러가면서 팔굽혀펴기 자세에 왔으면 다시 올라가시고요. 자, 조금 적응이 되셨으면 빠르게. 좋아요. 다시 올라가고 다시 한 번 더 내려갈게요. 이 동작이 너무 쉬우신 분들은 앞쪽에 뭐 덤벨 같은 거 하나 놓으시고 팔굽혀펴기 자세까지 내려온 상태에서 덤벨을 터치, 다시 터치 내려오시고요. 다시 한 번 더 쭉 내려간 상태에서 팔굽혀펴기 자세 만들고 터치, 터치 다시 올라오시면 난이도가 더 높아져서 더 좋은, 더 많은 운동 효과를 보실 수가 있어요. 그러면 다음 동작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다음 동작은 플랭크 상태에서 up down 동작을 하는 운동인데요. 한번 보실게요.
맨 처음에는 팔굽혀펴기 자세를 만들어주세요. 이때 주의할 사항은 엉덩이가 이렇게 밑으로 내려가 있는 상태나 너무 높이 띄어져 있는 상태가 아니고 자기 어깨와 엉덩이, 골반 쪽이 바닥과 평행을 이루는 상태를 만들어 주시고, 이 상태에서 플랭크, 플랭크 한 팔씩 팔꿈치로 내려가고 다시 손바닥 짚으면서 일어나실게요. 이 운동도 동일하게 골반이 좌우로 많이 흔들리면 안 돼요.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팔꿈치, 팔꿈치, 손바닥, 손바닥. 한번 했으면 반대손 먼저 내려갔다가 다시 내려가고 올라왔다가 올라오고. 좋아요. 이렇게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다음 동작은 이제 마운틴 클라이머라는 동작을 한번 배워볼 건데요. 또다시 팔굽혀펴기 자세를 만들어 주시고, 이 상태에서 날개뼈 올라가지 말고 쭉 밀어주고, 자, 무릎을 끌어올려서 자기 팔꿈치를 터치해 주세요. 다시 한 번 더 반대발 팔꿈치 터치, 다시 팔꿈치 터치. 이때 무릎이 올라갈 때 배를 강하게 힘을 주면서 무릎을 끌어올리실게요. 자, 배에 강하게 힘주면서 무릎 끌어올리시고요. 다시 한 번 더 끌어올리시고 일 분 동안 진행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올라가고 다시 올라가고, 이때 골반은 좌우로 많이 흔들리지 않도록 조심해 주시고요. 자, 그러면 마지막 동작으로는 팔굽혀펴기 자세에서 푸시업을 해볼 건데 내려가는 동작에 집중하는 푸시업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먼저 팔굽혀펴기 자세 만들어 주시고, 이 운동은 내려가는 데에 중점을 두셔야 됩니다. 자, 어깨랑 자기 골반 일자로 만드시고 그 상태에서 천천히 내려가실 거예요. 천천히. 천천히 내려가실 거예요. 여기까지 내려가시고 다시 무릎 꿇고 상체만 세웠다가 팔굽혀펴기 자세 만들고 다시 천천히 내려가실 거예요. 천천히. 자, 너무 힘들다고 하시는 분들은 요렇게 무릎을 바닥에 대고 다리 교차해서 몸 일자로 만들어 주시고 이 상태로 천천히 내려갔다가 다시 엉덩이 뒤로 빼면서 일어나시고 팔굽혀펴기 자세 만들고 다시 천천히 내려가실게요. 엉덩이 들고 다시 팔굽혀펴기 자세.
다음 코어 운동으로는 저희 푸시업 자세에서 발끝을 터치하는 동작을 한번 배워보도록 할게요. 먼저 팔굽혀펴기 자세 만들어 주시고요. 그 다음에 발은 어깨 넓이로 벌려주세요. 그러고 나서 한 손을 들어서 반대쪽 발끝을 터치해 주시고, 자, 다시 팔굽혀펴기 자세 만들고 다시 반대쪽 터치해 주실게요. 다시 잡고 터치, 잡고 터치. 요렇게 일 분 동안 진행을 하실 건데 발끝이 안 닿으시는 분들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그러면 최대한 발끝과 가까운 바닥을 터치해 주시고요. 다시 최대한 가깝게 터치. 하지만 발끝을 터치하시는 게 제일 운동 효과는 좋으실 거예요. 계속 일 분 동안 교차해서 터치해 보시도록 할게요. 동작 진행 중간에 팔굽혀펴기 자세가 무너지시면 안 되고요. 어깨와 골반은 항상 일자로 만들어 주시고 발끝 터치, 다시 발끝 터치. 대각선 방향으로 오른손 하셨으면 왼발 터치, 다시 왼손은 오른발 터치. 교차해서 계속 찍어 주실게요. 좋아요. 이렇게 했으면 이제 코어 운동은 끝이 났고요. 다음으로는 유산소 운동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실게요. 조금 숨이 찰 수 있는 운동들이라서 가볍게 쉬는 시간을 가지시고 몸을 한번 풀어주세요. 자, 몸 풀어주셨으면 다음엔 유산소 운동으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제일 첫 번째 동작은 버피 테스트로 진행을 할 거예요. 어떻게 하시는 동작이냐면, 자, 골반 넓이로 다리 서주시고요. 바로 발 앞에 손을 어깨 넓이만큼 짚어주시고 두 발을 동시에 뒤로 빼주신 다음에 팔굽혀펴기 자세를 만드시면 돼요. 다시 두 발 자기 손으로 가깝게 가져오셔서 일어나시면 되고요. 손 짚고 발 뻗고 가져오고 일어나시면 되는데 조금 빠르게 진행을 하시면 될 거예요. 하나, 둘, 셋. 이런 식으로 연속된 동작으로 진행을 해주시면 되고요. 만약 이 버피 테스트가 너무 어려우신 분들이 있다면 슬로우 버피 테스트를 하시면 돼요. 어떻게 하실 거냐면 똑같아요. 먼저 일어선 상태에서 손으로 바닥 짚어주시고요. 한 발, 한 발 팔굽혀펴기 자세 만들고 다시 한 발, 한 발 가져오셔서 일어나시면 됩니다. 연속 동작으로 하시면 짚고 뻗고 뻗고 당기고 당기고 up! 요렇게 버피 테스트를 진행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 동작으로는 저희 런지 점프를 한번 배워보실 거예요.
아까 하체 운동을 하실 때 발을 뒤로 빼서 런지 동작을 한번 배워보셨는데, 이번에는 양손 허리에 두고 발 보폭은 아, 자, 일에서 한 일 점 이 미터 정도 벌려주신 후에 그대로 런지로 내려갔다가 점프하면서 다리 교차해주세요. 다시 한 번 더 교차, 점프하면서 교차. 하지만 이 동작을 하실 때 무릎이 이렇게 앞으로 나갈 수가 있어요. 이렇게 되시면 무릎을 다칠 수가 있으니까 조심해서 무릎이 너무 많이 앞으로 나가지 않도록 체중을 뒤꿈치에다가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시 한 번 더 교차해서 내리고 교차해서 내리고. 하지만 이 동작이 너무 힘들다고 느껴지시면 아까 배운 하체 운동으로 진행을 하셔도 괜찮아요. 한 발 뒤로 뻗고 런지, 올라오고 한 발 뒤로 뻗고 런지. 이 동작도 마찬가지로 무릎은 이렇게 뒤꿈치에 체중 싣고 내려가고. 유산소 운동을 끝으로 오늘 홈트 운동은 끝이 났고요. 집에서도 쉽게 따라할 수 있는 홈트로 매일 실천하셔서 모두 건강 챙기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동네 티비는 천안의 문화생활 소식을 빠르고 재미있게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시민 여러분들이 방송을 통해 소개하고 싶은 우리 동네 이야기를 아래 메일로 통해 제보해 주시면 방송 제작에 적극 반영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